자, 우리 이쪽으로 한 발만, 뒤로 한 발, 뒤로 반발. 네. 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렛츠 안녕하세요, 디그니티입니다.
자, 우리 밀착 주세요, 밀착. 네. 자, 손인사 부탁드려요, 손인사. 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, 오른쪽. 자, 시선 맞춰서 왼쪽. 자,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, 하트? 자, 다 같이 볼하트. 자, 꽃받침 할까요, 꽃받침? 자, 포인트 안무 동작 보여주세요, 포인트 안무. 자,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? 자, 우리 섹시한 포즈도 하나 합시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